안녕하세요. 오늘은 폭스바겐 골프 재고리스트와 프로모션 안내 드리겠습니다. 삼월은 분기 마감하는 달이라서 월말까지 최대한 실적을 채우기 위해서 딜러사별로 추가적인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 모든 차종에 대해서 이런 추가적인 조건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가용 재고가 있는 차종에 한해서 이런 추가적인 할인을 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한 차종에 따라서는 이 추가적인 할인 금액이 편차가 아주 큽니다. 딜러사별로 남아있는 재고가 다른 만큼 조건도 달라질 것입니다. 삼월 안에 출고를 원하신 분들은 고객님이 구매하려고 하는 차종의 재고와 조건이 어느 딜러사가 가장 좋은지 반드시 따져보셔야 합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딜러분들과 제휴되어 있으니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재고와 할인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구매 조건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유선상으로 안내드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수입차 유통구조와 딜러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프로모션이라든지 warranty 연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에이전시 업체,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고객님들은 딜러사별로 직접 알아보시는 게 귀찮으시기 때문에 대부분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중간 판매 업체들이 광고업체에 의뢰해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나 네이버에 올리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광고업체가 유튜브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이라는 겁니다. 높은 프로모션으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러인 척하는 연기자들이 출연해서 고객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더 중요한 건 광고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 진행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오십만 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백만 원이 남다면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백만 원 남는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